안녕하세요. 하늘맞이무속대학 정부사 정대현입니다. 명패의 진실, 명패의 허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아직도 많은 선생님들이 천신을 받으라, 천신을 받으라, 신령님의 명패를 대라, 이거 아주 강요하시는 선생님들이 있고, 특히 내림급, 가리굿, 뭐 기도 가서 계속 여러분들한테 누구세요, 누구세요, 신령님 명패가 뭐야, 명패가 뭐예요, 씨발 나는 모르겠는데 어떻게 얘기를 해. 아, 미치겠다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계속 거기에서 돌아버리는 거 아니에요 지금. 정말 간단하게 제가 이런 것도 수십 번 강의, 지금 이게 아마 21편째 되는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그냥 여러분들 자체가 보세요. 여러분들이 내가 태어났다, 이거 태어나. 여러분들이 태어날 때 이름이 있을 태어나요, 없이 태어나요? 이름이 없잖아, 태어날 때. 그럼 태어나면은 통상 이 출생신고를 하기 위해서 이름이 필요하단 말이야. 출생신고 아니래도 집안에서 나라는 사람을, 나라를 부르는 사람 호칭이 있어야 돼, 호칭. 나라를 부르는 사람 부르는 이름이 있어야 되잖아. 그래야지 사회에서 통용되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럼 처음에는 작명을 하잖아. 작명을. 이거는 돈을 주고 작명사가 짓든 아니면 아버지가 짓든 할아버지가 짓든 집안에서 돌림자를 넣고 짓든 누가 짓든 지어야 될 거 아니야. 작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작명을 한 상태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그 이름을 내가 개똥이면 개똥이, 소똥이면 소똥이로 끝까지 살아가시는 분도 있죠. 한번 이름이 정해지면. 근데 이름이 마음에 안 든다고 개명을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개명을. 그러면 이름도 처음에 작명을 할 때 이 이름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하나로 정해지냐고. 아니면 수십 가지 이름을 지어놓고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걸로 고르는 거 아니야. 마음에 드는 걸로. 거기다 작명을 하는 사람들이 지으면은 너 사주팔자가 어떻다, 뭐 이렇게 지으면 좋다 나쁘다를 가려서 그 중에서 선택을 하는 거잖아요. 이 결코 나라는 한 인간은 이 이름으로 구별되는 건 아니란 말이야. 이 이름이 없어도 나는 있단 말이야. 나는. 근데 나는 작명을 했는데, 이 할아버지가 작명을 한다는 게 잘못됐든지 아니면 동사무소 옛날에는 올린다고 올렸는데 면서기가 잘못 올리는 경우 많단 말이야. 지금은 컴퓨터에서 이런 경우 없지만 옛날에 70년대 80년대에 넘어가서 그 이전에 막 90년 지나서 100년 전에는 면서기가 잘못 올려도 할 수 없어.
그 호적 등본에 올라가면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나중에 가서 개명이라는 걸 하잖아. 개명을 내가 이 이름으로 살다가 이 이름으로 바꿨다고 내가 다른 사람이 되냐고. 다른 사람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랬을 때 이름을 질 때도 이름을 질 때 나라는 특징 있잖아. 나라는 사람의 남자인지, 첫째로 남자인지 여자인지 구분을 하잖아. 남자한테 남자 같은 이름을 붙여주지 여자한테 여자 같은 이름을 붙여주잖아. 이때 그 다음에 남자도 있지만 이 사주를 보면은 뭐 얘가 뭐가 어떻다 이름을 그 특징에 따라 짓잖아요. 마찬가지야. 여러분한테 어떤 신이 올 때 이 신이 사실은 조상님이란 말이야. 조상님. 여러분의 조상님이란 말이야. 근데 여러분의 조상님이 어떤 신의 모습으로 올 거냐. 이 조상이 그냥 백의 느낌으로 있으면은 일반인으로 살아간다 했잖아요. 혼의 느낌이 있어서 신의 느낌으로 다가오면 내가 무당이 되는 거고, 백의 느낌이 있어서 그냥 조상의 느낌으로만 있으면 내가 일반인 사는 건데, 어쨌든 나한테 오는 신이라는 존재는 조상이란 말이야. 근데 우리 할아버지가 그냥 농사만 짓고 살았는데도 여러분한테 다가올 때는 막 칼을 들고 올 수도 있고 도끼를 들고 수염을 길고 올 수도 있어요. 그런 느낌에 따라서 이렇게 빨간 모자를 쓰고 오는지 꽃가를 쓰고 오는지 갑옷을 입고 오는지 칼이나 말을 타고 오는지 큰 머리를 쓰고 이거에 따라서 우리 할머니를 할아버지를 어떻게 이름을 짓느냐. 이럴 때 이렇게 빨간 모자에 산신이라고 하자, 꽃가를 쓰고 불사나 시주라고 하자, 갑옷을 입고 오면 장군이라고 하자, 칼을 말 들고 오면은 신장이라고 하자, 큰 머리를 들고 오면 넉대신이라고 하자. 이렇게 정하는 거란 말이에요. 정하는 거. 근데 이렇게 정했을 때 이거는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명패를 모르잖아. 여기 명패를 모르는데 계속 빨간 모자 쓰고 오시는 분이 계속 와봐. 그럼 여러분들이 궁금해서 물어볼 거 아니에요, 선생님들한테. 아, 자꾸 빨간 모자 쓰고 할아버지가 오시는데, 야 그럼 산신 할아버지야. 그렇게 해서 학습된단 말이야. 학습, 배운단 말이에요. 그래서 학습돼서 배우고 나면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1년이 지나면은 빨간 모자 쓰고 온 할아버지 내가 산신 할아버지다 할 수 있어요. 그때는 그게 명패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야. 그때는 잘못된 게 아닌데 이때는 아, 빨간 모자 쓰고 왔다는데 왜 자꾸 산신을 이분을 말하라고 하냐고. 모르는데. 나는 그냥 우리 할아버지가 농사 짓는 모습으로 오셨는데, 아니면 우리 할머니가 그냥 꽃갈 쓰고 앉아서 그냥 빌고 물 떠놓고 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어떡하냐고.
우리 할아버지가 갑옷만 입고 왔는데, 말을 타고 왔는데, 큰 머리를 쓰고 왔는데 어떡하냐고 이름을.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느끼는 대로 알으라 얘기요. 느끼는 대로. 이 명패라는 건 결코 나를, 조상님을 이름 짓지 못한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와 있는 양반을, 불사면 어떻고 대신이면 어떻고 신장이면 어떻고 장군이면 어때, 내가 이 할머니만 정확히 알면 됐지. 이 할머니가 우리 꽃갈 쓰는 할머니를 앞으로는 꽃갈 쓰는 할머니를 불사 할머니라고 하지 말고 희주 할머니라고 하지 말고 대신 할머니라 하자고 하면 대신 할머니인 거야. 그냥 꽃갈 할머니라고 하자. 꽃갈 할머니 얼마나 간단해. 나 꽃갈 할머니다. 빨간 모자 썼다고 내가 산신 할아버지 하지 말고 내가 빨간 모자 할아버지다 이렇게 하면 좋잖아요. 얼마나 좋아. 이름이라는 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이름에 매이고 실체를 모른다면은 이거는 마네킹이라 이거 마네킹. 이름으로 신령님도 여러분도 규정지을 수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인 거야. 신령님은 신령님인 거야. 우리 할아버지는 우리 할아버지인 거야. 우리 할머니는 우리 할머니인 거야. 우리 할머니가 시주냐 불사냐 칠성이냐 재성이냐 갖고 잘못됐다고 할 수 없는 거야. 그냥 내 꽃갈 할머니다가 제일 정확한 거야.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제발 여러분들 주변에 선생님들한테 좀 부탁을 합시다. 제발 내림굿 가리굿에서 명패 찾으라고 강요하지 마세요. 그 조상님을 좀 찾아줘야지. 그리고 여러분들 내림굿 가리굿 어떤 경우에도 명패 찾으라는 선생님들하고는 절대로 붙으면 큰일 난다니까. 인생 망치는 거예요. 벙어리 공장이란 말이에요. 벙어리 공장. 그래서 누누이 제가 평생 똑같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약 1년 10개월 전에 유튜브를 시작할 때 처음 강의에서부터 지금까지 제가 하는 강의는 앞으로도 1년을 더 할지 10년을 더 할지 제 마음으로는 평생 죽을 때까지 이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뭐 강의가 늘어나고 많아지다 보면은 같은 내용이 중복이 될 수 있어요. 그래도 어쨌든 계속 끊임없이 저는 여러분에게 새로운 방법으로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한 강의를 할 것인데요. 그때도 저는 평생 똑같은 말을 한다고 제가 자주 강조를 해도 나는 천신이 누군지, 천신이 어디서 오는지, 어떤 시래배 아들놈인지 보질 못했다. 천신을 보지 못했다. 근데 천신을 내가 못 봤다 가니까 나는 꿈에서 봤는데요. 난 기도하러 가가지고 저 허공에 떠 있는 걸 봤는데요. 그건 여러분들이 눈에 보인 게 아니라 여러분들 머릿속 상상해서 만들어낸 것이다.
근데 평생 대한민국 모든 무당들은, 진짜 무당들은 어려서부터 그냥 집채만한, 여러분들이 교육을 받기 전에, 상상력이 생기기 전에 집채만한 그냥 어떤 할아버지 모습, 장군님 모습을 봐요. 그건 신의 모습이다. 신의. 분명히 신이 없다고 하질 않는다. 저는 신이 없다고 하지 않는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주변에 여러분들 선생님이 하는 것처럼 나는 옥황상제를 보지 못했다. 보지 못한 건 아니지만 이 양반하고 직접 내가 대화를 못 해봤다. 옥황상제가 내 몸에 실려보질 못했다. 저 태백산에, 지리산에, 전국에 있는 제가 계룡산에 1월산에 다 가봤지만 태백산 산신을 못 만나봤다. 1월산 산신을 못 만나봤다. 여러분들이 그 산에 가면 산신이 있다고 하죠. 태백산은 태백산 산신, 지리산은 지리산 산이 있다고 하죠. 그런데 한강에만 한강 용왕님이 따로 있고 낙동강 용암이 따로 있고 저 영산강 용암이 따로 있다고 하는 무당 나 하나도 못 봤어. 안 그러면은 여러분 동네 뒷산에, 여러분들 집 주변에 대전으로 치면 보문산, 뭐 식장산 산신할아버지 합의받았다는 무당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요. 보문산 산신할아버지 합의받았다는 무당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내 손가락에 또 장을 지죠. 여기 인천에는 문학산, 계양산, 천마산, 수봉산, 연경산 있어요. 문학산 산신할아버지는 합의받았다고 하는 무당들도 있을 수 있어. 근데 수봉산 산신할아버지 받았다는 무당 못 봤어. 자, 부산으로 가봐요. 부산에 가도 금정산, 내가 금정산 산신할아버지 하는 무당 못 봤어. 태백산은 큰 산이고 작은 산은 안 돼. 근데 왜 낙동강 지류는 또 강이 아니야? 또랑 시냇물은 용궁이 아니에요? 그럼 내가 태평양 한가운데 용왕이다라고 하는 무당 한 번도 못 봤어. 그러니까 이것이 결국은 여러분들이 고정관념이라는 거, 고정관념. 여러분들이 학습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만들어낸 신이란 말이야. 태백산에 가도 나는 우리 할아버지, 지리산에 가도 우리 할아버지, 계룡산에 가도 우리 할머니, 일월산에 가도 우리 할머니, 또 어떤 산에 가도 어떤 방향에 바다에 가도 어떤 강에 가도 어떤 용궁에 가도 어떤 선왕에 가도 내 조상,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 이모, 고모, 조카, 외삼촌, 친삼촌 이런 분 나한테 신으로 오고 느껴지지. 결코 산신도 용신도 천신도 나는 내 몸으로 느껴본 적이 없다. 내 몸으로 느껴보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만나보지 않았다 한다. 내 눈깔로 한 번씩 보이고 내가 그냥 스쳐가는 머릿속에 그림처럼 그려져 있는 거는 결국은 내가 만들어낸 상이다, 상. <coughs> 그 상이 우리가 말하는 허상이라고 한다. 허상.
허상. 이거는 마네킹이다, 마네킹. 아무튼 제 강의가 계속 반복되고 이어져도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한 방편으로 같은 내용이지만 비슷한 의미, 비슷하지만 다른 내용으로 강의를 하는 것이니까 혹시 지난 강의에 중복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간단하게 듣고 넘어가시면 되고, 그렇지 않고 이 강의를 이해하시는 분들은 다른 강의를 이어서 좀 보시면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 무속대학 성불사 정대합니다.